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조유나 일가족 수면제 검출, 부패기득권 안전망은 차고 넘치는데 서민 안전망은 어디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조유나 일가족 부검에서 수면제가 검출됐다. 극단적 선택에 무게를 둔다라는 기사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현실이고요. 자, 혼자 두 눈이 자녀 살해 후 극단적 선택, 법원은 명백한 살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살인 맞죠? 네. 그런데 혼자 두 눈이 자녀 살해 후 극단적 선택하는 부모의 심정은 어떨까요? 이 부패 기득권의 사회 안전망은 차고 넘쳐요. 그래가지고 뭐 정당 보조금이 매년 500억씩 배당이 된다든지, 선거 보조금이 선거 때마다 500억씩 배당이 돼가지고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약 1,500억이 배당이 됩니다. 그리고 선거 보전금이 그렇게 선거를 치르니 15% 안 넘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15% 넘으면 100% 돌려준다 해가지고 약 6천억이 또 부패 기득권들에게 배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안전망이 차고 넘쳐요. 특활비 9,800억에다가 각종 지원금 해가지고 이 안전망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근데 서민 안전망은 없어서 부모가 자살할 때 자식을 죽여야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있다라는 거예요. 명백한 범죄 행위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서민 안전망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되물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 부모들을 계속 비난하고 그럴 게 아니라 도대체 부패기득권 안전망은 차고 넘치는데 서민 안전망은 어디에 있느냐, 이런 것을 우리가 얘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참 우리나라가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해법은 국민권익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으로서의 권리와 이익으로서의 국민권익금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동안 많은 후보들이 기본소득, 국민배당금, 국민주식제도, 국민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이젠 이걸 다 구체화시켜가지고 국민권익금 해서 나라의 부패 기득권들이 가져가는 돈들을 모두 다 차단하고 공공기관 성과급을 다 폐지하고, 그리고 공공기관 수익금은 국민권익금으로 다 돌려주고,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각종 인공지능 로봇이라든지 생명과학 분야를 국민기업으로 지정을 해서 국민 주식, 국민주를 나눠주고 40조면은 4천만 명에게, 18세 이상 4천만 명에게 100만 원의 주식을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러한 주식이 앞으로 크게 성장하게 되면은 국민들이 안전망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다가 기본소득이나 국민배당금 이러한 제도 첨가하여 우리가 국민권익금 제도가 있어야 된다. 아니면은 국민들이 이 난세에, 이 사기꾼이 넘치는 세상에, 희망이 없는 세상에 오죽하면 살해 후 자살을 하겠어요. 살해 후. 자기가 소중한 사람을 살해하고 자살한다라는 것은 지옥이다라는 게 지옥. 지옥이 다른 게 지옥이 아닙니다. 여기가 지옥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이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자살률, 서민 경제 붕괴, 딴 데가 지옥이 아니에요. 여기가 지옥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국민들이 깨어나야 돼요. 정치인들은 안 돼요. 국민들이 깨달아야 돼요. 깨닫고 내가 스스로 나를 구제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국민 주권 의식을 가지고 깨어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 저들은 과거에 자국민을 노비로 만들어 가지고 사고 팔았던 놈들이에요. 예? 그게 부패한 기득권들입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뭔가를 기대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왕 귀족 성직자들이 다 헤쳐먹고 국민들의 고열을 빨아먹을 때 오죽하면 국민들이 자유와 빵을 달라 하니, 결국에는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해가지고 프랑스 대혁명 일어나가지고 왕이 단두대에서 모가지가 날아가지 않습니까? 왕비도. 결국에는 우리 국민들이 국민의 세상을 만든다라는 것은 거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부패한 기득권들한테 기대하면 안 돼요. 절대 기대하면 안 되고 국민이 스스로 깨어나야 된다. 국민 주권 혁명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